안녕하세요 여러분, TH Auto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선보이는 미래형 패밀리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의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는 이번 스타리아를 통해 단순한 미니밴을 넘어 미래형 모빌리티 라운지라는 개념을 제시하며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공간의 혁신을 동시에 이뤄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유려한 곡선과 매끈한 실루엣으로 한눈에 보아도 기존 차량들과는 차별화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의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 바는 스타리아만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화하며 낮은 전면부와 높은 루프라인은 공기역학적인 효율성을 극대화해 주행 중에도 놀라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전면 그릴 디자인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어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크롬 포인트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미니밴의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측면부는 넓은 창문과 floating roof 디자인으로 개방감을 극대화시켰고 뒷부분의 vertical rear lamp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parametric dynamics를 기반으로 완성되어 미래적인 감각을 물씬 풍깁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진정한 혁신이 드러납니다. 마치 고급 라운지나 비즈니스 클래스에 탑승한 듯한 공간 구성은 탑승객 모두에게 여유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오 점 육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의 시야에 맞춰 배치되어 있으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완벽 지원합니다. 또한 최신 오티에이, over the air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수행할 수 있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이 열과 삼 열 좌석의 전동 reclining 기능, 통풍 및 히팅 시트를 기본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실내 인테리어 소재는 친환경 나파가죽과 리사이클 플라스틱 소재를 조합해 지속 가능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엔진 성능 부분에서도 커다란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이 점 이 리터 스마트스트림 디젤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을 기본으로 하며 추가로 하이브리드 모델과 순수전기 모델도 출시됩니다. 디젤 모델은 이백 마력, 가솔린 모델은 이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와 결합되어 놀라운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전기 스타리아 이브이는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초고속 충전 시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가족, 비즈니스, 캠핑 등 모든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다목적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안전성에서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에이치디에이 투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교차로 충돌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자율주행 레벨 삼 부분적 지원 기능이 추가되어 운전자의 개입 없이도 특정 조건 하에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운전 패턴 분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피로도를 감지해 휴식 알림을 제공하는 등 인간 중심의 스마트 드라이빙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차량 하부 구조는 현대의 최신 플랫폼 엔쓰리 기반으로 설계되어 충돌 안전성을 높이고 차체 비틀림 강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구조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노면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차체 곳곳에 흡음재를 강화하고 유리에는 이중 차음 유리를 적용해 실내 정숙성을 비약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또한 스마트 캠퍼 에디션 이 추가되어 캠핑족을 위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차박 모드, 이이공 브이 전원 공급, 외부 조명 시스템, 접이식 침대 모듈, 그리고 태양광 패널 옵션까지 지원되어 별도의 캠핑 장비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오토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다목적성과 실용성은 현대가 추구하는 스마트 라이프 플랫폼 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현대 스타리아는 많은 이들을 감동시킵니다. 조용히 흐르는 ambient light, 천장형 무드램프, 그리고 Starry Night 모드는 밤하늘의 별빛을 형상화하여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특별한 감성을 더합니다. 또한 차량 내 음성 인식 시스템 현대카톡, 현대카토크를 통해 음성 명령만으로 온도 조절, 음악 재생, 내비게이션 설정이 가능해 운전 중 손을 떼지 않고도 모든 조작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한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 약 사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프레스티지 모델은 약 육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차 버전은 보조금 적용 시 약 오천만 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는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판매가 개시됩니다. TH Auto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기술, 디자인 트렌드, 그리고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움직이는 공간의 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속의 가족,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들, 혹은 미래형 비즈니스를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히 어울리는 새로운 동반자. 현대는 이 스타리아를 통해 자동차의 개념을 넘어 진정한 이동의 자유와 경험의 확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자동차 리뷰 콘텐츠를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TH Auto Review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